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겁니다. 이게 틀어지면 될 일도 안 돼요. 영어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서가 있어요. 우선 문장의 해석부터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게 어느 정도 돼야 평행해서 회화 공부를 따로 한다든가 hearing 연습을 한다든가 그게 가능한 얘기가 되지, 영어를 보고도, 영어를 보고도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무슨 회화나 hearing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무조건 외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 좀 답답해요. 결국 시간 낭비니까요. 어떤 사람이 그래요. 자기는 영어는 좀 할 줄 아는데 도대체 입이 벌어지지가 않고 들리지도 않는데요. 그래, 그분은 단어 좀 아는 게 본인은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영자 신문을 보여드렸는데 잘 이해를 못 하시더라고요. 그런 분이 회화를 하고 들리겠습니까? 솔직히요, 영자 신문을 안 막히고 술술 읽어갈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면 따로 회화 공부 안 해도 얼마든지 말하고 들을 수 있어요. 영어 뉴스가 뭔지 아세요? 신문에 난 기사를 그대로 읽는 거예요. 그런데 신문을 착착 보는 사람이 그게 안 들리겠어요? 말이 안 터지겠어요? 건방진 얘기 같지만 아무튼 공부하는 방법에 문제가 많습니다. 회화고 뭐고 다 영어는 문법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은 문법이 있고 회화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암기하는 영어는요, 계속 사용하지 않는 한 금방 잊어먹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그 이상, 그리고 그 이상 절대 실력이 늘 수가 없습니다. 결국 헛고생한 거예요. 이치를 알아야죠. 그래야 평생 안 잊어먹어요. 그건 그렇고요. 지금, 아, 아, 우리가 지금 집중 공략법을 하고 있죠. 예, 그 얘기는 꼭 한 우물만 파시라는 거예요. 영어를 잘 하시려면은요, 첫째도 둘째도 머리가 안 아파야 합니다. 그러려면 한 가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 한 가지의 전문가가 되시라 이거예요. 그러면은 뭔가를 깨닫게 돼요. 그리고 가장 쉽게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영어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은 제 생각에는 이것뿐이라고 봐요. 해보시면 알죠. 지난 시간에는 접속사 that을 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약속대로 이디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위 얘기해서 아, 과거 분사라고 그러죠. 예, 영어는 막히는 게 항상 똑같아요. 그리고 또 몇 개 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집중적으로 공략을 해주시면 영어는 쉽게 정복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디, 아, 과거분사죠. 과거분사가 분사 구문으로도 쓰이고 또 목적 보어로도 쓰이는 거 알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실제 문장, 신문이나 이런 데서 쓰이는 경우가 거의 드물어요. 그러니까 자주 쓰이고 그리고 잘 막히고 이게 잘 나가는 것들, 그거 하나만 집중적으로 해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분사 구문이니 뭐 목적 보어니 이런 거요. 다 결국은 수동의 의미로 해석해 주면 다 해결되게 돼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이디를 잘 하시면은 그런 거 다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게 바로 요령이에요. 가장 많이 쓰이고 보편적인 것을 익히고 나면 나머지는 저절로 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영어를 잘하고 싶으시죠? 그리고 빨리 하고 싶죠? 그리고 편안하게 하고 싶죠? 그럼 제 얘기대로 한번 해보세요. 이디가 나오면, 자 이제 시작하시는데 이디가 나오면 딱 세 가지만 조심하세요. 과거로 해석해, ed 하면 무조건 우리는 과거로 알고 있죠. 근데 좋아요. 과거로 우선 해석해 보세요. 이제 그 다음에가 문제예요. 그 다음에는요, 무조건, 무조건 형용사로 생각하세요. 무조건 형용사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디는. 그 다음에는 반드시, 제가 반드시라고 그랬어요. 또, 예, 반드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 꼭 수동의 의미로 해석을 해 주세요. 그거를. 수동의 의미로. 자, 그러면 수동의 의미는 어떻게 해석하시는 거예요? 해석을 간단해요. 되어지다 혹은 당하다. 요 두 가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됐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뭐예요? 마지막에는 받침이 꼭 니은으로 끝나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니은으로 끝나는 게. 왜 그럴까요? 형용사니까요. 무조건 형용사라고 생각하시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형용사니까 받침이 어떻게 끝나요? 당연히 니은 받침으로 끝나요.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어는 이디가 형용사에 쓰일 때, 형용사로 쓰일 때 꼭 막혀요. 왜 막혀요? 과거인지 과거분사인지 구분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집중 공략해 보자 이거예요. 됐죠? 예, 한번 해보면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직접 예문을 가지고 실제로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에 제가 예문을 벌써 적어 놨습니다. 맨 첫 문장 한번 보실래요? 제가 우리가 뭘 공부하고 있습니까? 이디를 공부하고 있죠? 그러면 이디를 찾으세요. 저 보니까 어디가 여기 있죠. 예, 바로 이겁니다.
일단 첫 단계는 항상 과거로 생각하세요. 과거. 예, 과거로 해석을 해보시라 이 말이에요. 과거로 한번 해석해 보세요. I like to eat 라면 cooked by my sister. 과거로 하니까 해석돼야 안 돼요? 안 되시죠? 예. 안 되면 무조건 뭐라고 했어요, 제가? 형용사로 생각하시라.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해요. 형용사로 생각하시라. 형용사. 자, 그 다음에는 순서가 있어요. 첫째, 형용사. 두 번째, 수동. 바로 이거예요. 수동의 의미로 해석을 해 주시라는 거예요. 당하다 혹은 되어지다. 예, 그 문장의 내용에 맞게 자기가 꾸밀 줄 알아요. 어쨌든 수동의 의미만 되면 되는 거예요. 되죠? 쉽죠? 지금까지는. 자, 그 다음에는 뭐예요? 수동으로 해석하신 다음에 반드시 받침이 어떻게 끝난다고 그랬어요? 니은 받침. 왜 그럴까요? 수동, 형용사니까. 됐죠? 형용사. 요 세 가지만 명심하시면은 이디가 어디에 나오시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만사가 다 해결이. 자, 한번 해석해 볼까요? 이대로 해가지고. 나는 나의 누이에 의해서 요리하다죠, 원래가. 긍정을 하면. 그렇지만은 우리는 어떻게 해요? 수동을 해야죠. 요리되어진 니은으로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분명히 끝났죠. 니은으로 안 끝나면 해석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요리되어진 라면을 먹기를 좋아한다. 됐어요? 안 됐어요? 너무 쉽죠? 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문장 한번 해봅시다. 요것만 잊지 마세요. 세 개만. 아주 적어놓고 이것만 달달 외우세요. 그리고 이디를 보자마자 이게 나오는 연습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장은 The car repaired by him has been washed by me. 여기는 이디가 두 개가 있어요. 이디가. 근데 이거는 금방 표시가 나죠. 왜냐? 요 이디는 앞에 벌써 비동사가 있으니까. 비동사가 있으면은 무조건 과거 분사니까 이거는 뭐 자동적으로 해결, 해석이 되죠. be 플러스 과거 분사는 뭐예요? 수동의 의미죠. 그러니까 이 문장 자체가 수동태라는 얘기. 그러니까 이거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문제는 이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주어 있고 바로 과거가 나오니까 십중 팔구 다들 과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건 형용사예요, 형용사.
그러니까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두 가지로 대입을 해보면 되는 거예요. 과거로도 해보고 형용사로도 해보고. 그게 어려워요? 아니죠. 예. 자, 해봅시다. 그에 의해서 수리하다죠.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해석해요? 여기 있잖아요. 수동. 수리되어진 차가 나에 의해서 닦여졌습니다. 되잖아요. 이렇게 쉬워요. 문제는 이디를 봤을 적에 이거를 과거로 혹은 형용사로 생각하는 게 이게 핵심이에요. 자, 세 번째 문장 봅시다. 이게 어디 있든 상관없어요. The expired food must not be sold. 자, 여기 이디가 어디 있어요? 요거 하나 있잖아요. 과거로 하니까 해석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예. 요거는 만기가 지난하고 수동태로 해석해야죠. 만기가 되어진 해야요. 만기가 되어진. 기한이, 유통기간이 지내어진 음식은 팔려져서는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 이거예요. 되죠? 음. 자, 요 sold는 뭐예요? 과거분사죠? 예. 왜냐? 앞에 비동사가 있으니까. 비동사 다음에 에, 나오는 거는 과거, 무조건 과거분사죠. 예, 요건 수동태. 이게 문제가 안 돼. 이런 거는 금방 눈에 띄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다 잘해요. 문제는 이렇게 딱 단독으로 썼을 때, 요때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다음 문장 봅시다. A boy scolded by his mom is crying on the street. 됐죠? 음. 자, 이거 봅시다. ed, ed. 이제 이디만 나오면 기분이 좋죠. 과거를 하니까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얼른 해요. 형용사. 오케이. 형용사는 어떻게 하시라고 했어요? 수동을 해석해주고 니은 받침만 끝난다. 그의 어머니에 의해서 꾸지람을 당한. 되죠? 당한. 하다 하면 안 돼요. 당했다 그래야지. 니은 받침으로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끝났죠? 당한 소년이 길에서 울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He bought the house built last year. 이거는요, 어, 불규칙을 한번 써봤어요. 요 과거 분사예요. 불규칙으로.
이렇게 과거 분사가 불규칙으로 된 거는 이거 쉬워요. 금방 눈에 띄니까. 근데 어려운 건 이디예요. 왜냐? 과거하고 혼동이 되니까. 이런 거는 바로 해석이 되잖아요. 그는 작년에 지어진, 이것도 역시 똑같은 식으로 해석해 줘요. 형용사로 생각하시고 수동으로 생각하시고 니은 받침을 세 가지, 세, 아, 니은 받침을 끝나는 거요. 세 가지 단계를 꼭 거치셔야 합니다. 그러면 안 풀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 다 돼요. 다 돼요. 그는 작년에 지어진 집을 샀습니다. 문제 없죠? 자, 다음 문장 보세요. The letter written by her made me so happy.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것도 과거 분사를 불규칙으로, 불규칙을 일부러 뽑은 게 쉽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거는 나는 과거 분사요 하고 표시를 내니까 금방 할 수가 있잖아요. 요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어? 형용사로구나. 수동으로 해석하고 니은 받침을 끊어서 앞에만 붙여주면 되는구나. 해봅시다. 그녀에 의해서 쓰여진, 되죠? 쓰여진 편지가 내가 매우 행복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되잖아요. 자, 다음 문장 봅시다. 그러니까요, 과거분사, 이 과거분사가 이디도 마찬가지고요. 불규칙도 마찬가지고. 일단 과거가 아니고 이렇게 뚝 떨어져 한 단어로 있을 때는 무조건 뭘 생각하시면 돼요? 무조건 형용사예요. 구십구 퍼센트예요. 구십구 퍼센트. 일 퍼센트 틀려도 상관없어요. 구십, 구십구 점은 맞으니까. 무조건 형용사로 생각. 이게 제일 중요해요. 형용사 잊지 마세요. 자, 다음 문장도 한번 보세요. 요것도 여기 있네. 로스트. 과거분사죠? 예, 요런 거 쉬워요. 예, 일부러 제가 하나 넣었어요. 불규칙. 해석이 문제, 해석. 어떻게 해석하시겠어요? 잃어버려진 해. 물론 우리말로 하면 이, 잃어버린 해도 말은 되지만 원칙적으로 하면 반드시 수동의 의미로 해줘야 정답이 그게. 잃어 분실되어진 고양이가 나의 이웃에 의해서 발견되었습니다. 되잖아요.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자, 그 다음 The arrested suspect has been accused of murder. 되죠? 자, 여기 보니까 이디가 두 개가 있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이걸 어떻게 할까요? 척 보니까. 아, 이거는 바로 이제 예, 형용사로구나 하는 게 딱 눈에 띄죠. 과거로 해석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 여러 가지로 생각하시면 더 복잡해요. 무조건 과거로 해서 해석이 안 되면 무조건 어떻게 하시라고 그랬어요? 형용사 이렇게 하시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요? 수동. 맨날 똑같아요. 똑같지 않은 경우가 없으니까 영어가 쉬운 거예요. 이 이디가 쉬운 거예요. 체포되어진 용의자가, 이거는 뭐예요? 과거분사가 표시가 바로 나죠? 수동태니까. 예. 살인죄로, murder, 살인죄로 기소되어졌습니다. 되잖아요. 이거는 과거분사. 바로 눈에 띄는 이디지만, 예, 이거는 형용사가 아니에요. 왜냐? 앞에 비동사가 있잖아요. 완전 문장이죠, 이거는. 예. 지금 중요한 거는 과거분사가 형용사로 쓰일 때. 형용사로. 음. 자, 그 다음에 봅시다. The door closed from inside was opened with a hammer. 자, 이것도 보니까 이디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똑같은 식이에요. 똑같은 식이에요. 이거 과거로 해석하니까 돼요, 안 돼요? 안 되면 무조건 뭐라고 그랬어요? 형용사. 얼마나 쉬워요. 과거 아니면 무조건 형용사라니까요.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중요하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라? 수동으로 해서 가지고 니은 받침만 붙여주면 돼요. 형용사는 항상 수식해주는 명사가 앞에 있던가 뒤에 있던가 그러죠. 예. 자, 그럼 이거 해석해 봅시다. 안으로부터 잠기어진, 잠근 하시면 안 돼요. 잠겨진, 닫혀진 문이 망치로 열려졌습니다. 되죠? 예. 자, 마지막 문장 봅시다. The information leaked by a whistleblower in uh, two thousand seven showed that the bank helped its wealthy clients to evade tax. 이제 이게 시, 어, 실제 문장이에요. 제가 인터넷에서 뽑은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이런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자, 볼까요? it 있죠. help도 있죠. 또 없나요? 오, 요 show도 있네. 요거 세 개나 있어요. 이거 문제 없어요. 단어 내용 틀리고 아무리 복잡해도 제가 하시라는 대로 하면 돼요. 자, 이거 과거로 해석하니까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무조건 뭐예요? 형용사. 끝났잖아요. 그러면 수동하고 니은 받침만 붙여주면 돼요.
Whistleblower가 뭐예요? 밀고자예요. 밀고자에 의해서 누설되어진 정보가 어떻게 돼요? 이천칠 년에 보여주었어요. That 이하를. 그 bank가, 요거는 과거로 해석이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럼 무조건 과거로 해석하시면 돼요. 도와줬어요. 누구를 도와줬어요? 자기들의 부자 고객들이 tax를 피하도록 도와주었다 이 말이에요. 돼야 안 돼. 여기서 중요한 게 이 과거로 해석해가지고 안 되면은 무조건 뭐예요? 형용사. 이게 이디를 잘하느냐 안 하느냐의 키, 키. 여기서 결정됩니다. 얼마나 쉬워요. 자, 그러면 이디가 과거가 아닐 때는 무조건 뭐라고 그랬어요? 형용사. 형용사는 어떻게 해요? 수동을 해석하시고 니은 받침 붙여서 앞이나 혹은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면 된다 이 말이에요. 결론적으로는 이디는 과거분사, 야, 이디인 과거분사래요. 불규칙이 아니고 이디는 딱 하나만 조심하시라 이거예요. 과거로 이제 한 얘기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이게. 과거로 해석해서 안 되시면 무조건 형용사라고 생각하세요. 왜냐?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딱 기호는 두 번. <laughs> 그리고 해석을 당하다 되어지다로 하시고 수동의 의미로만 해주셔요. 그게 수동의 의미니까. 당하다 되다가 수동의 의미니까 꼭 그렇게 해석해 주시라. 그리고 명사에 연결할 때는 니은 받침으로 해주시고 그러면 끝나요. 이게 생각이 안 나니까 영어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무리한 부탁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두 가지만 생각하시는데 그게 과거, 아, 과거냐 아니면 형용사냐, 요 두 가지. 자, 다시 해보세요. 과거냐 아니면 형용사냐, 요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집중 공략법이 왔다라는 거예요. 한 가지만 몰두하니까 힘도 안 들고 시간도 절약하시고 효과도 만점이고 더 이상 뭘 바라십니까? 문제는 에, 지금 이걸 공부하실 수 있는 자료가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에, 이디가 형용사로 쓰이는, 이렇게 형용사로 쓰인, 요 형용사로 쓰이는 것만 예, 다 이게 집중적으로 이게 모아가지고 어, 그, 이, 하나 만들어야 하는데 예, 지금 그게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제가 그 책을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럼 다음 이 시간에는요, 아이엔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이엔지. 요것도요, 요령만 아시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동사에 아이엔지를 붙여서 명사로 쓰이거나 진행의 의미로 변하죠. 소위 동명사 현재분사라고 부르는데 그런 말 모르셔도 할 수 있어요. 너무 쉬워요. 아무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 감사합니다.